현재 레이더 영상 보시면 남서쪽에서 비구름이 올라오면서 제주와 호남, 경남 지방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이 비는 낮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. 지금은 비가 오지 않는 지역에서도 나중을 대비해서 우산 꼭 챙겨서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 예상되는 비의 양은 동해안과 경남, 전남, 남해안이 삼십에서 최고 칠십 밀리미터, 그 밖의 지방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. 오늘 이 비는 내일 낮이면 대부분 그치겠고요. 비가 그친 뒤에도 크게 춥지는 않겠습니다. 일요일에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서울 낮 기온 십칠 도로 포근하겠습니다. 오늘 낮부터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. 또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서 시설물 관리도 잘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현재 기온은 서울이 십이 점 일 도로 어제보다는 대부분 높게 출발했는데요. 하지만 한낮에는 서울 십오 도, 대구 십사 도로 어제보다 사, 오 도 정도 낮겠습니다. 다음 주 중반에는 또 한 차례 단비 소식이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